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3월 4일 월요일 오후 12시 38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3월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지난 연휴 여러분들 잘 쉬셨을까요? 오늘도 반감기 폭등장을 앞두고 돈이 되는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연휴간 남들은 쉬고만 있을 때 저희 졸부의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인데요. 최종적으로 3차 익절까지 한 종목들만 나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캐시 30%, 비트코인 SV 40%, 자, 비트코인 골드 37%, 이더리움 클래식 45%, 엑시 인피니티 40%, 니어 프로토콜 40%, 비트코인 캐시 50%, 아발란체 31%, 그리고 보라 45% 등등 지금 3차 마지막 최종 익절한 것만 해도 여러분들 무려 400%가 넘는 수익입니다. 그리고 뭐 1차 익절, 2차 익절까지 한 것까지 합치면 500%가 넘는 수익률이에요. 단기간이죠. 졸부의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대응까지 제가 공유해드린다고 진짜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3월, 4월 반감기 폭등장 정보방 입장하셔가지고 미리 준비해서 여러분들 대박 수익 좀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대박 수익 종목 뭐냐 빨리 오픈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가 잡아야 될 종목 바로 제로엑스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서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오늘 이게 뭐냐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패턴은 바로 자, 피보나치 되돌림이죠. 자, 피보나치 되돌림이라고 하면은 고점과 저점 사이에서 발생하는 반등과 반락을 통해 어디까지 오를지 어디까지 내릴지 예측할 때 사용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현재 제로엑스를 보시면요. 작년 9월 저점과 작년 11월 고점을 기준으로 볼 수 있는데 작년 10월경에 이동평균선 골든크로스 및 정배열이 형성되면서 엄청난 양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쭉쭉 들어오면서 800원대까지 올라가서 고점을 갱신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이후에 단기 조정이 나오면서 0.5 구간 그리고 0.618 구간까지 우리가 이렇게 하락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 하나 짚어드릴게요. 자, 피보나치 되돌림에서 가장 강한 반등이 나오는 구간은 보통 0.5 구간과 0.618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이거는 그냥 외워두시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자, 오늘은 추가적으로 요 382 구간까지 체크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5 구간과 0.618 구간, 요 구간에서 중요한 점은 이전에도 강력한 지지와 그리고 저항대의 모습까지 동시에 만들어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현재는 0.5 구간을 돌파하면서 이제 382 구간 여기를 이제 돌파해줄 테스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비슷하게 제가 이전에 추천드렸던 알고랜드 보시면요. 그대로 나와있죠. 그전에 추천드렸던 그대로 0.382 구간 돌파하면서 지금 신고점 갱신해줬어요. 이거는 저희가 이미 최근에 먹은 종목이죠. 이런 식으로 0.5 구간에서 돌파하는 게 체크하고 0.382까지 올라와 주면서 바로 전 고점을 갱신해준 모습, 이렇게 우리가 피보나치 되돌림과 다른 지표들을 통해서 충분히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제로엑스로 와서 보시면 이 제로엑스는 시총이 4,700억 원에 달하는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에요. 자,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이전에 물론 크게 들어왔던 거에 비하면 거래량이 적지만 꾸준하게 뭐죠? 저점을 계속적으로 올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이전에 쌓여있던 거래량을 소화하면서 이 382 구간 돌파에 성공할 경우 이전 고점은 아까 알고랜드와 같이 단숨에 382 구간은 거쳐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 돌파 테스트가 끝나면 236 구간을 넘어서 이 고점을 넘는 데는 하루 이틀이 채 안 되게 금방금방 올라가 버립니다. 지금 이미 3월 2일부터 돌파 테스트를 여러 번 해주고 있기 때문에 382 구간, 요 주황색 구간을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장기 이평선 없이 단기 5일선, 21선, 61선 정배열까지 만들어주면서 단기적으로 우리가 요 고점 382 구간만 올라오게 되면 전 고점을 갱신하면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현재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그래서 이 가격대 절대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 근거들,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늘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보는 관점, 그걸 토대로 매수 근거 잡고 매도 근거 잡아가면서 수익 만들어가는 모습 계속적으로 적나라하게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지금과 같은 장에서 안 오른 종목이 어디 있냐고요. 맞죠? 하지만 혼자 투자하셔서 10%, 20% 수익 종목 한두 개 챙기는 게 현명한 건지, 여러분들 무료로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투자해서 40%, 50%가 넘는 수익 10개씩 챙기는 게 현명한 건지 여러분들 잘 영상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정보방은 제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24시간 항시 열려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시고요. 더욱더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폭등장 여러분들 수익 하루빨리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만 보시고 섣부르게 투자하는 건 굉장히 위험해요. 제가 실시간으로 영상으로는 대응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어디까지 최종적으로 갈 확률이 높다 정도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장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도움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제로엑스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